내일 실기 긴장 안 하는 법 쌤 알려줄게. 기다려봐. 뭐야 이거. 나 있다. 나 있다.
잘한대.
아니! 야, 긴장하지 않는 법. 긴장하지 않는 법. 이거 삐집어 없냐? 이거 딱 이거 눈. 약간 긴장감 부금. 긴장감 부금. 긴장하지 않는 법. 1. 나 자신을 믿는다. 어? 일단 긴장 안 하려면 나 자신을 졸라게 믿어. 아니, 그냥 믿는 게 아니라 졸라게 믿는다. 그리고 2. 이게 진짜 중요한데. 이거 진짜 알려줘. 탱구야, 이거 알려줘. 이거 두 번째가 진짜 중요한 건데 알려줘. 2. 별풍선 한 개 쏘면 알려준다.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두 번째. 나는 항상 긴장될 때 어떤 느낌을, 어떤 걸 머릿속으로 외냐면, 진인사 대천명. 나 자신이 할 도리를 다하고 남은 건 하늘에 맡긴다. 이거야. 어? 야, 실기장 가가지고 일단 실기장 가서 쫀다? 쫀다? 이미 실기 끝남.
제이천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아빠 형님이.
제이슨님 물결표 센세가 있습니다. 물결표 여기에요. 여기 경찰센터.
아니고요. 쫀다? 이미 실기 끝난 겁니다. 이게 실기 끝난. 쫀다? 이미 가서, 어? 딱 감독관님 째려보면서 기선제압. 어떻게? 딱, 어? 나는 이것도 내가 보여줘야 되네. 딱 들어가. 딱 실기장 들어가. 감독관님 딱 째려봐. 안녕하십니까, 이재선입니다. 딱 이렇게 하고 딱 기록 재지? 그러면 어우, 감독관님이 야, 쐐기 패기가 야, 거의 원피스급인데? 야, 오케이. 그러면 파울 하는 것도 안 잡아준다고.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 딱 가가지고 딱 감독관님 딱 아이 컨택 딱 하고, 안녕하십니까, 수험번호 1번 이재선입니다 하고 딱 제멀 딱 빵. 그러면 파울 불러줄 것도 어떻게? 안 불러준다고. 탱구야, 아직도 긴장돼? 어? 너 아직도 긴장? 내가 이렇게 해주는데도 긴장돼?
제이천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 그쵸, 그쵸. 인사 열심히. 그래, 이제 긴장 안 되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